리얼 투니버스 PD가 소개하는 영화의 꿀재미 포인트. 영화 탐구소.
아, 죽겠다.
별다를 것 없는 평범한 일상.
그런 말은 농담으로도 하면 안 된다고요.
그런데 불길한 예감.
주세요.
맨홀에 떨어진 민호.
죽을 줄 알았네.
죽었어요.
에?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시작부터 주인공이 죽어 황당한 극장판 Yo-Kai Watch 2 투니 PD가 소개합니다. 민호는 대체 어떻게 된 거죠? 어? 요괴월드?
사람이 죽으면 요괴가 되는 거였구나.
당신은 요괴 평범이.
딱 어울리는 이름도 갖고 진짜 요괴로 변해버린 민호.
완전 대충이네. 어? 이게 뭐야? 완전 촌스러워.
아니, 이제 평범이죠.
평범? 내 이름은 주인님이 아니야. 평범, 평범, 평범.
<laughs> 귀엽긴 한데 이렇게 평범한 민호를 과연 누가 요괴로 만든 걸까요?
붙이신 거예요?
그건 바로 저승사자를 민호에게 보낸 염라대왕.
이 시간 이후로 인간과 요괴의 교류를 금지한다.
우린 인간과 잘 지내고 있었다고냐?
너흰 하급 요괴 시키는 대로 따르기만 하면 돼.
강압도 모자라 무시 발언까지.
저런 게 무슨 지도자냐고!
전부 다 없애버리겠다!
정말 이러다 착한 요괴들도 큰일 나겠어요.
어떡하지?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잖냐?
이 무시무시한 염라대왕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? 그리고 민호는 다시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 투니피디 포인트 5가지 스토리, 새로운 요괴워치, 상상 초월 저승세계, 소름 돋는 반전 결말이 기대되는 극장판 요괴워치 염라대왕과 5개의 이야기다냥.